수족냉증에 좋은 멘탈헬스 체조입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서 허리를 곧게 세웁니다. 손을 오목하게 해서 꼬리뼈 부위를 툭툭툭 두드려줍니다. 팔이 아프면 손을 바꿔서 계속 두드립니다. 꼬리뼈 주위에는 구궁팔혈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곳을 두드리면 기혈순환이 원활해져서 냉증이 완화되고 생리통에도 효과적입니다. 바로 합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눕습니다. 양손을 아랫배에 올리고 양 무릎을 세웁니다. 배를 볼록하게 내밀었다가 배가 등에 닿는 느낌으로 쏙 당깁니다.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이 동작을 반복합니다. 동작을 하다가 통증이 생기고 힘이 들면 잠시 멈추었다가 배를 시계 방향으로 쓸어주고 다시 계속합니다. 아랫배가 따뜻해지면서 대장 기능이 좋아지고 온몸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바로 합니다. 한쪽 다리를 세우고 천천히 몸을 돌려 자리에 눕습니다. 양 무릎을 굽혀 서로 발목이 교차하도록 하고 손으로 발등을 잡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아랫배에 힘을 주고 상체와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면서 천천히 바로 합니다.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시면서 아랫배에 힘을 주고 들어 올립니다. 이 동작은 복압력을 높여주어 내장 기능을 튼튼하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합니다.